아는 사람 찾고 싶다. 언니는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풀어? 스트레스 받으면?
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
아는 사람 찾고 싶다.
어, 아, 이거, 이게 화면이에요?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고참님들한테 인사해주세요.
고짜님들 너무 최고예요. <laughs>
즐거운 행사였습니다. 그래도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 두 분을 만났어요. 새벽님도 만나고 새벽님이 저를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감사했어요. 다음에 꼭 만나요, 새벽님. <laughs> 너무 복작복작해가지고 복작복작한 와중에 저를 또 알아봐 주시고 그리고 수잔이도 만났답니다. 조수잔이라는 친구 아시죠? 어반디케이 스티커 가져왔고 요거를 선물로 주셨네요. 뭘까요? 립인가 봐요. 체리. 음. 진짜 체리 됐어. 텍스처가 되게 부드러워요. 부드러운 텍스처. 내 건 뭐야?
이거는 이거는 오빠 거.
괜찮네, 아빠 거. <gasps> 오빠가 못할 것 같은데?
이거는 네 거.
오!
딱 맞춰라.
오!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색감 너무 좋다. 이거 뭘로
이거
너무 예쁘다.
물들였어?
이거는 이거는 내 거.
엄마가 골랐어, 다?
제일 화려한 거네.
어, 내가 다 골랐지.
이쁘다. 색깔이 약간 금 같기도 하고.
이건 어.
너무 부티나.
아니야. 살살 해갖고 그냥 뺄 똘똘 돌아 두 바퀴.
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예쁘지 않나?
아니야.
목도리처럼 약간 이렇게?
아니, 그건 한결에 해. 그렇게 해도 이쁘고.
어, 괜찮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안녕.
안녕.
이번 출근 폐쇄.
폐쇄. 나의 인간관계도 폐쇄. <laughs> 맨날 지각.
아, 고수 언니 좀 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오랜만에 써니를 만났습니다.
아.
써니는 잘 지내고 있네요.
<laughs> 아.
같이 다이어트를 하자고 했는데
그냥 우리가 온 곳은 그러나 A 호야 두 개 시킬까?
그래. 저에게 호야를 알려준 써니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지금까지 호야를 몰랐다고 생각한다면 정말 끔찍해요. 이 세상은 이 세상이 아니었을 거예요.
성수 쪽에 유명한 카페가 많대.
어,
어니언이란 카페를 추천받았어.
어 거기 두 번 가봤어.
그래서 그냥 성수 쪽 슬슬 걸어가면서 한번 카페를 둘러볼까요?
좋아, 좋아. 성수동 요즘 아주 핫한 hot place죠.
목에 저 리본 포인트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
오늘 웬일로 나를 이렇게 열정적으로 찍어주세요.
응. 뭔가 언니 브이로그를 보니까 언니가 맨날 영상 길이가 다 길지가 않아. 집에서 찍은 건데 갑자기 끊겨 막. <laughs> 아, 이게 그래서 뭔가 뭔가 다채롭게 언니가 찍을 수 있는데 못 찍어서 그런가 해가지고.
아쉬웠어? 구독자의 입장에서? 어, 써니 뭐 내가 좀 성공하면 피디로 고용할게.
<laughs> 게이드.
벌이는 심심치 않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하시는 대로. 대신에 그만큼의, 그만큼의 갈굼을 부르는 대로 불러가.
후덜덜. 후덜덜덜. <laughs> 어.
누굴 고용하면 그 사람이 나 마음에 안 들면은 어디서든 폭로를 할 수 있잖아.
아.
그래서 안 해. 나는 기다려.
뭔 소리야, <laughs> 왜 갑질부터 하려고 생각하냐고. <laughs>
부르는 대로 불러가. 회사를 여러 번 퇴사하는 이유는 이유가 있어요. 그 회사의 문제도 있지만 나의 문제도 있는 거야.
어, 명언. 언니 지금 역광이라서 귀걸이가 언니 머리카락 같아. <laughs>
머리 많이 길었죠? <laughs> 친한 사람이랑은 이런 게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친한 사람이랑은 이런 게 안 되나 몰라.
어. 당연한 거 아니야?
어, 삐걱, 해도 삐걱거리고. 아, 아, 제 머리 많이 길렀죠? <laughs> 삐걱삐걱. 아, 왜, 왜 그럴까? 사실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 많이 왔는데 이름이 안 써져 있으면 누군지 모른다는 게 현실입니다.
점심에 분명 샐러드를 먹는다 했는데 초밥.
회는 살 안 쪄. 야, 연어를 넣은 샐러드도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 연어 샐러드도 있는데 연어 초밥은 상관없다.
그럼. 그럼. 특종. <laughs> 써니가
이게 뭐였냐?
초밥을
보이냐? 다이어터들은 이래야 된다.
이럴 거면 회를 시키지 뭐하러 초밥을 시키는.
<laughs> 귀여워. 야, 셀럽 고수. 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마시겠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?
어. <laughs> 귀걸이가 저렇게 꼬였는데 약간 좀 종이 분색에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뭐지?
커피를 받으러 가는 고수찡.
기분 이상해. 여기다 놓는 거 기분 이상해.
오, 떨어뜨리는 것 같아.
발춤 추는 것도 보인다고요. <laughs>
<laughs> 여기서 이제 썸남 썸녀들이 이렇게 막 다리 만지는 거 보인다고 여기 이제.
어, 뭐야.
<laughs>
저질.
커피 샷 추가하셨는데 맛이 어떤지요?
매우 씁니다. <laughs> 샷이, 샷이 칠, 물이 삼인 것 같아요.
<laughs> 언니가 할로윈 지나고 촬영도 많이 하고 해서 몸이 많이 고단해가지고 샷 추가를 했어요.
맞아요.
<laughs> 여러분 할로윈 영상 너무 다 귀엽던데 좋아요와 구독과 공유하기도 <laughs>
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 열심히 해가지고 힘 삐쩍 마른 거 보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표독스럽게 쳐다봐. <laughs>
라인 세 개 하려고.
언니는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풀어?
스트레스 받으면?
응. 집에서 혼자 있을 때도 스트레스 받을 수 있잖아.
그럼 엄청 많이 받지. 스트레스 받으면?
응. 푸는 방법이 따로 없어?
스트레스 받으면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맛있는 거 먹으면 살쪄서 또 스트레스 받고 <laughs> 스트레스 받으면 영상을 안 찍어.
응. 핸드폰, 인스타그램 보고 막 이런 거야 그냥?
아니, 인스타그램도 안. 나한테는 어떤 그런 에스엔에스 활동 자체가 스트레스라기보다는 일의 일종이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인 것 같아. 그냥 나, 내가 생각이 되게 많잖아. 그래서 그 생각이 나한테 스트레스를 준단 말이야.
응.
아예 그 생각을 없애버릴 수 있는 요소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. 책과 잠. 책은 다른 이야기 계속 집중을 해서 내 머릿속에 이렇게 상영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른 생각 안 하게 되고, 잠은 그냥 말 그대로 잠 자는 거니까. 근데 딱히 난 스트레스 풀려고 이거 해야 돼라고 생각하는 적 별로 없는 것 같아. 근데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이유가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.
최근에?
왜냐면 서울에 있을 때 그 집에서 받았던 스트레스가 나한테 되게 커, 커서 그때는 스트레스 받으면 술을 먹었거든?
아,
근데 요새는 술도 진짜 안 먹어. 아예 생각이 안 나고 집에 있어도 안 먹어. 요즘에 운동하지, 운동. 롤러.
아, 아, 롤러?
롤러 타기. 밖에 공기를 마시는 게 나한테는 스트레스 해소다.
아무래도 집이 또 일하는 공간이니까.
어, 집에서 벗어나는 게 나한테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인 것 같아.
그게 좀 묘하다. 언니가 그거를 일이랑 잠자는 공간을 분리를 했는데도.
잠자는데 안 들어가. 일이 많으면 못 들어가.
아이고.
그 일, 분리해놓은 일을 하는 공간에서 자지.
살아오면서 술로 엄청 많이 풀었지.
음.
생각해보면 맨날 술 마시고 있었잖아. <laughs>
그만큼 스트레스가 많았다는 거구나.
아니, 솔직히 공감하셔야 됩니다. 당신이나 저나 내 스트레스에 엄청.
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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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서로 같이 풀던 <laughs> 동료이기 때문에.
<laughs> 근데 스트레스 그렇게 막 잘 받는 편이 아닌데도 큰 것들이 왔지, 항상.
응, 응,
피할 수 없는 거지 같은 것들. 근데 최근에 내가 막 엄청 막 폭식하면서 이렇게 요요가 와가지고 좀 너무 충격이었지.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풀지 못한다는 거?
응,
그게 너무 또 공포스러운 거야.
어, 응,
그 뭐 폭식증이지, 그게. 근데 최근에는 나에게 그런 큰 스트레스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순간들이 좀 생겨서 좀 스트레스도 덜 받기도 해.
응, 어,
코인 노래방 가거나.
응,
코인 노래방 일단 삼천 원이야. 맥시멈 삼천 원이야.
응, 어, <laughs>
그 이상은 안 돼. <laughs> 탄산수를 마시면서 공원에, 공원에 가거나.
응, 음,
지금 찾아가고 있어. 어떻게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풀 수 있을까?
어, 어. 나는 쇼핑을 해. 엄청. 밤에 자기 전에 특히. 그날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잖아? 자기 전에 앱으로 이렇게 본 다음에 엄, 그냥 삼 개월, 사 개월 막 이렇게 결제해버려, 그냥 신용카드.
근데 아 맞아, 언니가 그랬잖아. 내가 그 쇼핑하는 거 그거 마음이 허해서 그거 채우려고 하는 거.
어, 어, 맞아.
근데 그래서 그 뒤로 쇼핑할 때마다 그 말 생각나서 죄책감 생겨가지고 쇼핑 세 번 할 거 한 번 하고 아직 끊지 못했어.
응. 어, 어. 그런 나라는 사람을 이렇게 채워나가야 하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되게 미련스럽게 그런 옷이라던가 그런 걸로 채우려고 하는 것 같아.
아, 음.
물건. 그래, 나 마니멀리즘이잖아.
맞아. 나는 나, 나의 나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맞아.
응, 응.
나는 <laughs>
귀여워.
과음, 폭식.
응, 어,
나는 내 내장 기관을 해치는 거였지.
어,
어. 근데 돈도 많이 해쳐. 그 돈 겁나 많이 들어.
맞아.
여러분 요요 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. 돈 많이 들어야 돼요.
우리 다 같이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자.
누구라도 좋으니 나를 위로해줘.
괜찮아. 내가 다독여줄게. 너의 손 잡아줄게.
평범해도 좋아요, 구독 괜찮아. 평범해도 괜찮아.
언제나 곁에서 너를 응원할게.